예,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기도할래요입니다. 아마 조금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유치부 여름성경학교 주제입니다. 이번에 저희 여름성경학교가요, 유치부하고 어린이부가 서로 다른 주제로 두 개의 성경학교가 동시에 진행됩니다. 특별히 이 시간 어린이부 말고 이게 유치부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설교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교회 학교에서 이번 성경학교에 어떤 교육이 진행되는지 더 관심을 가져주시길 소망합니다. 예, 피피티 화면 전환해 주시겠습니다. 이번 성경학교 제목인 예, 기도할래요입니다. 이번 성경학교에서 첫 번째 테마는 예수님 기도할래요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의심할 여지가 없이 하나님과의 대화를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과 대화한 수많은 사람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주님께 우리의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하나님께 이야기를 나누는 것, 이것을 우리는 기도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를 한다고 아무 말이나 하면 될까요? 교재대로 하면요, 기도를 할 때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이렇게 기도를 한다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어린이들도 안 돼요 하고 당장 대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아이들은 기도에 대해 배웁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기도를 제일 잘하는 분에게 기도를 배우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분이 누구인고 하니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늘 이른 새벽에 가장 먼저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음식을 나누기 전에도, 그리고 힘든 일이 있을 때에도 사람들을 찾아와서 늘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면서 처음 하신 말씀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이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니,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러도 된다니요. 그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지날 때마다 그 이름을 속으로 삼키거나 혹은 주님 이렇게만 불렀는데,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께 아버지여 이렇게 부르라고 하니까 어, 이거 너무 놀라는 거예요. 정말 그래도 됩니까? 그런데 그래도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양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도할 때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이 말을 들었을 때 제자들은 굉장히 놀랐죠. 그런데 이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가장 아름답고 멋진 분이라 고백을 했습니다. 또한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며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기도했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화해하고 용서하는 것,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것, 이것들을 위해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기도를 일컬어서 주기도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겠을 때는요, 그 흐름을 따라, 이 주기도문의 흐름을 따라 기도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나하나 쌓아가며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멋진 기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주제는요, 언제나 기도할래요 라는 주제입니다. 자, 말씀 저희 하나 합독할게요. 시편 육십삼 편 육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다. 아멘. 자, 오늘 두 번째 주인공은요, 다윗입니다. 잠깐 스크린 한번 볼게요. 과연 위에 네 가지 그림이 이제 뜰 건데 이 네 가지 중 다윗이 기도하는 순간은 언제인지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번 동작이 다른 게 이해가 가시죠? 과연 이 네 가지 상황 중에 다윗은 언제 기도를 했습니까? 예, 눈치채신 분들 계십니다. 그렇죠. 네 가지 모두입니다. 다윗은요, 달려갈 때도 기도를 했고, 누워서 잠들 때도 기도했고, 일상 가운데서도 기도했고, 또 춤을 출 때도 기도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왜 이렇게 다양한 모습에서 기도하게 되었을까요? 자, 우리가 먼저 다윗의 이야기를 배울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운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왕의 자리를 빼앗기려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여기 어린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누군지 구체적으로 교재는 설명하지 않아요. 근데 성경을 보면 압살롬입니다. 아들에게 쫓겨나가지고요, 도망치면서 이제 자기를 따르는 몇몇 사람들하고 성에서 도, 도망 나왔습니다. 잡히지 않으려고요, 왕의 자리를 찾을 때까지 도망 다녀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성이 아니라 동굴에서 잠을 자고 낮에는 덥고 추운 광야에서 지냈습니다. 언제 공격 올지 모르니 눈을 감고 기도하기도 힘든 상황이었죠. 그런데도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쫓기면서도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딱딱한 그 동굴에서 숨어서 잠을 잘 때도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에게 익숙한 모습은 아니지만 다윗은 항상 어느 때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하나님만이 자기를 도와주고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언제나 기도 소리를 듣고 계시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교회에서처럼 우리가 두 손을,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무릎 꿇고 정바른 자세로 기도드리지 못해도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어느 상황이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시고 지켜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또박또박 기도하는 거, 우리에게 여유가 있다면요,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라 감사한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쁘게 주님을 기도할 수 있다는 거 너무 멋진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렇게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럼에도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마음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만 그리고 예배 시간에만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늘 기도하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화가 난 채로 기도하면요, 주님은 우리의 화를 풀어주시고, 우리가 슬플 때 기도하면 우리의 슬픈 마음을 위로하십니다. 기쁠 때도 함께 하시며 모든 준비를 하시는 분, 그 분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장난감 블록을 줍니다. 애들한테 주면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못해요. 막 쌓아놓고 엉망이 되는데, 그러나 설명서를 보고 조립 방식을 이해하기 시작하면요, 점점 멋진 걸 만듭니다. 자, 이제 알았어 하고 만들면요, 멋진 자동차를 조립할 수도 있고요. 또 커다란 성을 조립할 수도 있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합니까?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느 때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믿음을 갖는다면요, 우리도 때에 맞춰서 훌륭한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음을 우리 아이들에게 교훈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길을 거닐 때, 그리고 때론 밥을 먹을 때, 차를 타고 부모님과 이동을 할 때, 그리고 잠들 때, 모든 순간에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이 아이들이 정말 훌륭한 아이들로 자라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주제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함께 기도할래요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십팔 절 하반절 말씀인데요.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다니엘 이 장 십팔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성도님들 혹시 어릴 적에 운동회 해보셨나요? 운동회를 하면 박 터트리기를 해요. 이 커다란 콩주머니를 이제 박을 던져서 터트립니다. 지금 유치부 선생님들이요, 며칠 동안 이거 만드느냐고 엄청 고생을 하고 계세요, 아이들한테. 자, 이 박 터트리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혼자서 박 터트리는 게 쉽습니까? 안 터져요. 예, 이건 정말 아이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던질 때에 박이 터집니다. 자, 그리고 또 어려운 종목이 하나 있죠. 운동회 때 줄다리기. 예, 분명한 건요, 숫자가 많은 쪽이 유리합니다. 거진 사람 한 명이라도 더 많은 팀이 이겨요. 그리고 사람 한 명이 많은데 그 친구들이 서로 호흡이 맞는 친구들이 이깁니다. 자, 이 얘기를 왜 합니까? 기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힘을 모아서 기도하면 더욱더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소리는요, 이 영상에서 나오는 소리입니다. 예, 놀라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힘을 모아 기도한 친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다니엘 이야기입니다. 이 당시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제 유다를 지배하고 있을 때예요. 그때 그 나라를 지배하던 왕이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었습니다. 굉장히 무시무시한 왕이에요. 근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꿈을 꿨는데 이 꿈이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잠에서 깼는데 꿈이 생각은 안 나는데 이게 마음은 답답하고 불안하고, 아 그래, 야, 이 나라에 있는 모든 점쟁이들, 모든 마술사들 다 데려와! 이래가지고 데려왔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꿈인지 얘기를 해줘야 해몽을 하잖아요. 나는 꿈이 기억이 안 나. 너희가 풀어야 돼. 내 꿈을 풀어봐. 이러는 거예요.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답답한데 기억이 안 나. 내 꿈을 풀어. 근데 뭐 알아야 풀죠. 그러니까 아무도 꿈을 풀지 못하니까 왕이 더 화가 난 겁니다. 아니, 나라 안에 점쟁이, 마술사들, 너희들 이런 거 맞히라고 있는 애들 아니냐? 이런 사람들, 지혜로운 사람들 못 맞추면 내가 살려두지 않겠다. 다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명령을 한 겁니다. 이제 병사들이요, 명령한 대로 이 나라의 점쟁이, 마술사, 지혜 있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는데, 문제는 다니엘과 친구들이 그 지혜로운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식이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니엘과 친구들도 죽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들은 다니엘이 이제 왕을 찾아가 꿈을 풀어야 되는데 시간을 좀 달라고 요청을 하고요, 가장 친한 세 친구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친구들한테 가서 이야기를 했어요. 친구들아, 왕이 자기 꿈을 풀지 못한다는 이유로 사람들을 죽이는데 우리들도 위험해. 내가 왕의 꿈을 풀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줘. 그랬더니 친구들이 기도한 거죠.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왕이 꾼 꿈의 비밀을 잘 풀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런데 다니엘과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마침내 다니엘에게 꿈의 내용을 알려주시고 꿈을 풀 수 있는 지혜도 주셨어요. 그래서 왕이 푼 꿈의 내용을 알게 된 다니엘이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느부갓네살 앞으로 다가간 거예요. 그러면서 꿈을 푸는데 이 꿈에서 어떤 모양이 나타났고 이 꿈의 의미는 무엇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는데 왕이 오히려 다니엘의 설명을 들으면서 어, 맞아. 내가 꾼 꿈이 그거야. 그게 그런 뜻이야? 와, 이렇게 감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꿈을 통해서 다니엘이 정말로 이 느부갓네살이 아, 너의 하나님은 정말 살아있구나. 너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고 존귀하게 여기게 되었고 다니엘과 친구들이 목숨을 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 말씀에서 제일 중요한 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이 어려움 당했을 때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다니엘은 친구들을 찾아가서 함께 기도해달라 요청한 겁니다. 다니엘에게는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함께 기도해 줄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운동회에서 박 터뜨리기를 할 때 혼자보다 다 함께 콩 던지기를 하면 더 잘 터지고, 줄다리기 경기를 할 때 함께 힘을 모으면 이길 수 있는 것처럼 또 기도 역시도 우리가 함께 힘을 모으면 해결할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함께 힘을 합쳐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언제 힘을 합쳐 기도할 수 있습니까? 힘든 일이 있을 때, 몸이 아플 때, 그리고 중요한 어떤 중요한 일들이 있을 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나도록 간구할 때 우리는 기도로 힘을 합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가족들이, 그리고 친구들이, 그리고 교회 목회자와 교사들이 함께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예, 이제 피피티 화면에서 그냥 일반 저를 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면서 이제 교회적으로 이제 좀 기도를 요청한다고 이렇게 크게 포스터도 붙이고 또 여성교회도 찾아가고 여러모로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미 우리 중고등부에서 단기 선교를 준비했을 때 성도님들이 부어주신 사랑이 너무나 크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제 이제 현장은 아무래도 선교 현장은 돈이 진짜 필요한 현장이고, 우리는 물론 우리도 재정이 있으면 더 여유가 있고 좋겠지만 재정보다는 믿음으로, 그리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 아이들이 성숙해지는 이런 시간을 좀 체험하고 싶었습니다. 다만 제일 걱정인 건요, 한국 사람들 인식 속에 기도할게라는 말이요, 적당히 거절할게라는 뜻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많대요. 기도한다고 하면은 그냥 그러고 넘어가고, 그래 우리 기도했어 이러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아, 절대 그렇게 듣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말 우리 유치부, 어린이부 재정보다 더 중요한 거 정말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기도의 마음으로 항상 우리 아이들을 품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고 함께 기도하고 힘을 모으는 것보다 더 큰 교훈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은요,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교육 목표입니다. 이 아이들에게 좋은 것을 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아이들이 믿음을 갖고 믿음의 씨앗을, 믿음의 사랑을 받고 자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사실 제가 엄살을 좀 떨자면요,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제가 압정이 오백 원인 줄 알고 갔다가 매점에서 저기 갔더니 요즘 압정이 이천오백 원이라는 말 듣고 엄청 놀랐습니다. 정말 엄청 많이 올라갔죠. 재정 신청을 하는데 거진 작년 기준으로 했어요. 왜냐면 이번에는 연합이 아니고 우리 아이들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작년하고 비슷하게 하면 비슷한 수준이 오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신청을 하고 그렇게 마음을 놓고 있었는데 어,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지금 스물세 명이 신청을 했어요. 더 지금 신청하겠다고 하고, 어린이부가 지금 오십일 명이 신청을 했는데 지금 세 명, 네 명 정도가 더 지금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재정 신청할 때, 이 계약할 때 저는 사십 명, 유치부 십 명, 열 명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상보다, 그리고 여분을 준비를 했는데 지금 열 개씩의 여분이 모자른 이런 지경이 됐습니다. 그, 하지만 뭐, 예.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 후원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전에 저희 사무장님하고도 얘기 나눴는데요. 조금 부족한 거는 할 수 있습니다. 재정은 부족하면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기도를 하지 않고 자란 아이들의 미래는 소망이 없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아이들 재정 신청이 많았잖아요. 저희가 생각한, 아니, 신청이 많았잖아요. 예상보다 열 명씩 많은 이유, 이건 이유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기도 요청을 했는데 성도님들이 너무 열심히 기도를 하신 겁니다. 우리가 도울 아이들이 없어요. 이 지역에서 지금도 사십 명이 모이는데 그 열 명의 아이들이 더 이 소식을 알고 이 교회로 그날 휴-, 그 황금 휴가를 비우고 교회로 온다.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의 용사들과 함께한다면 이번 여름 성경학교 분명히 우리 아이들이 신앙으로 성숙한 시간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예, 가끔 보면은 이제 좀 옛날에 교회를 열심히 섬겼던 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세요. 이렇게 요즘은 얼마나 모여요? 하고 물어봐요. 그러면 제가 한 오십 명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한 이십 년 전에는 백 명도 모였는데 요즘은 좀 아쉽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당시에는 한 학년에 팔십만 명이 있었고 지금은 이십만 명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계산을 하면요, 지금 이백 명이 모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십시오. 근데 이분이 납득이 안 가는 거지. 이런 의도로 한 말이 아닌데, 그러니까 아니 그건 아니죠 목사님, 요즘 교회 학교 열심히 없어서 우리 때는 안 그랬어요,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당시에는 지금보다 복음화율이 지금이 더 낮아요. 학교에서 전도하기 더 힘듭니다. 그런데 오십 명이 모이잖아요. 우리 교회는 이백오십 명이 모인다, 그렇게 생각해 주십시오. 그때 이분이 이제 답답했나 봐요. 아, 이 목사님 이게 상식적인 줄 알았더니 말이 안 통하네. 그래서 아, 요즘 뭔가 교회 교육이 잘 안 되잖아요. 제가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십 년 전에 교회 학교를 다닌 사람들이 지금 삼십 대, 사십 대입니다. 이 사람들 지금 교회에 얼마나 남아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나 제가 한 가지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 아이들은 그 당시 이십 년 전보다 더 많은 아이들이 그리스도인으로 교회에 정착하도록 가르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 학교의 비전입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이들이 줍니다. 그러나 약해졌다고 비관하지 마십시오. 그때 백 명, 이백 명 모였던 아이들이요, 지금요 십 퍼센트, 삼 퍼센트 거의 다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지금요 그 아이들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나 그 아이들이 교회에 정착하면요, 이 아이들은 현재 그때 퍼센트의 네 배, 다섯 배 교회에 성장하는 그런 기둥이 될 수 있습니다. 교회 학교에 대한 소망을 놓지 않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저는요, 성경학교 마쳐지는 날까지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기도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이번 성경학교는 우리 아이들이 주님의 뜻을 따라 언제나 그리고 함께 기도함을 가르치는 자리입니다. 주제가 기도이기 때문에 더더욱 성도님들에게 기도를 요청했고, 또 이 아이들이 교회에 모이고 이런 소문들이 나는 모든 것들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계심이기 때문임을 저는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을 가르치길 원합니다. 이 아이들이 기도를 배우고 실천하고자 할 때 이 아이들에게 모범을 보여주는 사람 누구겠습니까? 저와 성도님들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뒤를 따라오는 아이들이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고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한국교회의 미래 시대가 될 줄 믿습니다. 이번 성경학교, 성도님들의 기도로 준비하는 성경학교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우리 선교회가 몇 학년을 기도한다던데 나는 좀 의례로 생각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이 기회입니다. 더 열심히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 아이들 이 중에서 한 명 한 명이 복음을 받고 참 그리스도인이 된다면요, 미래 세대는 우리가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더 많은 그리스도인이 더욱더 거룩한 하나님의 거룩한 세대로 나아갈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함께 아이들을 사랑과 정성으로 양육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